어, 헬리콥터. 또. 어, 비행기. 슝.
아빠,
우와, 그거 뭐야?
그,
어, 레미콘. 어, 이건 해바라기. 어, 그 레미콘. 유치원 버스 어디 있어? 유치원 버스. 와. 또. 승합차, 빠방. 응. 응, 덤프트럭. 오, 그래, 그래, 그래. 어. 어, 아니, 그거 자동차 운반하는 차야. 자동차 싣고 가는 차. 냉동탑차.
네.
<laughs> 어, 어, 콘크리트. 콘크리트 펌프 트럭이래. 그거 뭐야, 그거 뭐야?
뭐,
어, 불도저.
음, 음,
아, 불도저. 음. 어? 어, 케이티엑스네. 너 다 알잖아. 어, 그래, 맞아. 그것도 케이티엑스지. 똑같은 거. 어, 증기기관차, 증기기관차 어딨어? <laughs> 어, 모노레일. 너 다 알잖아, 신민우. <laughs> 모노레일. 어, 항공모함! 탱크! 전차, 전차. 어. <laughs> 어, 어, 카트, 카트, 카트. 어, 어, 그거. 어, 싱싱이. 사륜 오토바이. 어, 민아, 이거 해바라기. 해바라기 어떻게?